안녕하세요. 해피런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캐나다 밴쿠버 해피맘이에요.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기운 받으셔야 되잖아요. 우리가 살면서 문득문득 지치고 외롭고 슬프고 화나고 이런 일이 매일매일 반복되지 않나요? 사람에 따라 다르고 환경에 따라 다르지만 왠지 기분 좋고 행복하고 신나고 좋은 일도 분명히 있었을 건데 우리 삶에서 어느 순간부터 계속 안 좋은 것만 자꾸 이렇게 보이고 느껴지고 생각하고 그러다 보니까 나이가 먹을수록 이렇게 좀 이렇게 서글퍼지고 우울해지고 행복과는 점점점 이게 멀어지는 것처럼 저도 많이 느끼거든요. 제가 그래 어제 이렇게 이제 저는 해피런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좀 힘들 때는 이제 워킹을 하고, 근데 저는 30분 내로 해요. 왜냐면 너무 오랜 시간을 하면 몸이 아프더라고요. 여러분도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너무 오래 하지 마시고 내 몸이 기쁘게 신나게 행복하는 정도의 운동을 하셔야 되고요. 우리가 살면서 이 느끼는 느낌으로의 이 힘들고 어려운 부분은 어떻게 극복하는지 제가 어저께 해피 워킹, 해피런 하면서 제가 깨달았어요. 어떻게 하냐면요. 저도 가족들과 살고 있고 이웃과의 관계도 있고 매 이것저것 제가 하는 게 많다 보니까 그냥 신나고 행복하고 즐거운 일은 뭐 있겠어요. <laughs> 근데 문득 내가 뭐하러 그 좀 안 좋고 어렵고 지친 생각을 뭐하러 해요. 산책을 하면은 하늘 보고, 저는 밤에 주로 하거든요. 이게 뭐 해가 짧으니까 이 겨울에 뭐 하늘에 별도 봤다가 이게 또 비가 많이 오잖아요. 여기는 또 엊그제 눈도 왔고, 눈도 보다가 그 나무 위에 걸린 그 물방울, 눈방울도 보고 그러면서 문득 그런 외침을 하고 싶었었어요. 아, 감사하다. 저 눈도 감사하고 비도 감사하고 나무도 감사하고 나를 기분 나쁘게 하는 그 사람도 참 감사하다. 왜냐면 그 어떤 모습을 봤을 때 내가 알았으니까. 모르면은 더 힘든 일이 벌어질 수도 있고 더 어려운 관계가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 우리 딸은, 우리 아들은, 저 친구는 아, 저런 모습이 있었구나. 이거 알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내 가족이 잘 됐든 안 됐든 그 기준은 내가 만드는 거 아세요? <laughs> 각자 이 삶의 기준이 있어요. 여러분 각자도 나름대로 열심히 살고 있고 여러분들 나름대로 좋아하는 게 있고 싫어하는 게 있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누군가가 이런 나를 너는 그렇게 못 써, 너는 이게 좋아 막 이렇게 하면은 그게 내 탓인가요? 상대방 탓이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그 판단을 하고 이것이 좋아, 이것이 싫어, 이거는 괜찮아, 아니야, 이걸 했을 때 내가 못 받아들여서 이게 기분이 나쁘고 짜증이 나고 이게 우울해지는 거지, 사실은요, 그냥 나 자체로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서 그냥 다 감사하는 거예요. 모든 게. 내가 지금 서 있는 이곳, 내가 지금 이 순간 이렇게 말하는 것도, 내가 지금 달리는 거, 걷는 거, 나랑 함께 살고 있는 가족, 또 멀리 떠나 있는, 특히 여러분 중에서 멀리 유학 보내거나 이런 분들 많이 있잖아요. 유학까지 보낼 수 있다는 이 자체가 얼마나 감사해요. 그 아이가 지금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 믿고 그냥 그 자체에 감사하고, 여러분 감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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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내가 있잖아요. 감사 덩어리가 된 거 아세요? 그래갖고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기분이 좋으니까 오, 이게 진짜 행복이네. 나도 모르게 그냥 이것도 감사 저것도 감사, 하여튼 돈이 있어도 감사, 없으면 없는 대로 없는 걸 또 없을 때 아쉬움에 깨달으면서 또 감사. 모든 게 여러분 감사해봐요. 그러면은 있는 그 자체대로 행복해집니다. <laughs> 자, 오늘은 왜냐면 이 사연 보내주신 분들 이렇게 보면은 감사함이 없어요. 그냥 다 뭔가 부족하고 뭔가 내가 더 희생해서 더 해야 될 것 같고 내가 뭔가 더 잘해야 될 것 같고 <laughs> 늘 잘하려고 하는 압박감에 다 더 이렇게 힘드신 것 같아. 특히 오늘 이제 제가 두 가지 질문한 것에 대해서 대답을 할 건데, 한 가지는 제가 그냥 잠깐 이렇게 질문을 받아서 바로 대답할 수도 있는데, 이거 같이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요. 심플한 질문인데요. 이분은 어떤 내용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한국에 지금 가족이 있는데 부모님이 이 캐나다 또 이렇게 소도시로 이렇게 가실 계획이 있나 봐요. <laughs> 근데 따님께서 우리 부모님이 캐나다 가시는데 어떤 선물을 하면 최고로 저를 맞을지, 그거를 자문해 달라고 연락이 왔어요. 근데 듣는 순간 너무 이쁘다. 참 고맙다. 감사하다. 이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기쁜 소식이잖아요. 엄마 아빠가 가는데 선물을 하고 싶은데, 아니 얼마나 잘하고 싶었으면, 얼마나 가슴이 마음이 이렇게 충만해 있으면은 <laughs> 그 선물을 어떤 걸 해야 되냐고 저한테 물어봤겠어요. 왜 저한테 물었겠어요? 저를 믿어줬다는 그 마음, 또 하나는 정말 그 엄마한테 잘해주고 싶은데 여기서 살고 있는 내가 뭐가 귀한지를 잘 알 것 같은 그 내면의 세계까지 생각하면서 질문하셨다는 것에 대해 오히려 감동을 먹은 거예요. 그래서 공유해주고 싶은데, 제일 먼저 제가 여기 살면서 지금까지도 가장 반갑고 소중하고 애틋하게 좋아하는 게 있어요. 물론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요. <laughs> 근데 나이가 먹고요. 그리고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의식주잖아요.
의식주가 제일 중요해요. 특히 외국에 오면은 내 나라를 떠났기 때문에 내 나라는 아무거나 내가 적응이 돼 있잖아요. 근데 외국에 오게 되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은 다 그리워요, 그게. 근데 우리나라 물건을 살 경우에는 비싸기도 하지만 오랜 시간 거쳐서 오고 빨리빨리 재고가 소진이 안 되면 유효기간이 오래돼서 안 좋아요. 특히 식재료 같은 거는. 그래서 지금 엄마 아빠 편에 보내고 싶은다면은 딱 저는 세 가지인데요. 식재료는 건어물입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비싸고 오래되면 냄새 나잖아요. 그 북어포도 좋고 그 오징어채, 붉은 오징어채 있죠. 그거 참 맛있잖아요. 그것도 좋고 잔멸치도 좋고 건어물 종류 흑새우 그런 것도 좋고 미역기, 이게 얼마나 여기 오면 맛있는지 몰라요. 그리고 여기는 정말 비싸고요. 오래돼서 맛이 안 좋아요. 이 식재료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건강식으로 뭐예요? 홍삼차 있잖아요. 이거를 저도 여러 가지를 먹어봤는데 가장 좋은 게 그 홍삼 가루 있잖아요. 아니면 인삼 가루. 우리가 항상 나이 먹으면 뜨거운 차를 많이 마셔야 되거든요. 그 가루를 한 폭 이렇게 타고 꿀 한 잔 넣어서 하면 좋은데, 꿀은 여기도, 여기 흔한 거는 제가 얘기 안 해요. 여기도 좋은 게 많아요. 영양제라든가 꿀은. 근데 홍삼은 한국에서 와야 돼요. 그러니까 홍삼 가루 이렇게 팩에 든 거 있죠. 그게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그 홍삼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입는 걸로 같이 묶어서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여기가 면 재료, 이게 이 나라에서 생산하는 옷이나 속옷이나 양말 전혀 없습니다. 공장이 없어요. 거의 중국에서 오는데 안 좋으신 거 아시죠? 근데 우리나라에서 만든, 특히 여기 캐나다는 춥고 나이 들면 더 춥거든요. 내복을 반드시 입어야 돼요. 그 면으로 아니면 그 안에 솜도 있고 하여튼 굉장히 촉감 좋은 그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 그런 내복 종류, 양말 종류, 그 다음에 신발 정말 여기하고 안 맞아요. 저도 여기서 신발을 운동화 같은 건 상관은 없는데 어쨌든 한국에 이렇게 참 이쁘고 이렇게 우리 사이즈가 딱딱 맞는다 그럴까요? 양말이고 그 신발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내복 종류들 정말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피가 좀 크긴 큰데 저는 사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있어요. 극세사 이불. <laughs> 저 이거를 여기로 오래 살고 몰랐거든요. 한국 가니까 이걸 덮고 친척 집에서 덮고 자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몇 년 전에. 그래가지고 진짜 제가 여기 그거 가져왔고, 근데 식구들을 다 하나씩 해야 되니까 모자르잖아요. 근데 여기서 어떤 분이 오셨다가 금방 한국 돌아갈 때 또 팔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사서 지금도 극세사 이불만 저희 식구들을 쓰거든요. 정말 좋은데 이 나라에 그게 없어요. <laughs> 그래서 엄마 아빠 오실 때 극세사 이불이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 부피가 큰 것들은 압축해 가지고 그 우체국 택배로 보내시면 돼요. 제가 아마 이삿짐 관련돼서 이렇게 보낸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른들한테 정말 저도 이제 나이 60 다 좀 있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좋은 게 의식주 해결하는 건데, 우리 한국산 정말 좋은 게 이 극세사 이불, 옷 종류, 속옷, 신발, 그 다음에 먹거리는 이 건어물 종류로, 따님이 정말 이렇게 아주 깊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그런 걸 싸서 또 풍족하게 해서 보내면은요, 두고두고 좀 감사할 거예요. 그게 떨어지는 순간 그리울 겁니다. <laughs> 그래서 선물 이렇게 해서 보내주시고, 정말 착한 딸, 부모님 이렇게 보내면서 마음이 참 그럴 것 같은데, 이럴 때도 아쉽고 이런 게 아니에요. 참 감사하다. 나는 한국에서 어떠세요? 거기 계시고 부모님 가신지 모르겠지만 나는 이 한국에서 사는 게 참 감사하고, 부모님은 어찌든 가신다니까 그것도 참 감사하고, 그냥 무조건 감사해요. 그럼 여러분 내가 해봐요. 지금 당장 지금, 응? 지금 내 상황이 너무 안 좋고 돈도 없고 맨날 싸우고 가정관계 안 좋더라도 이것마저도 정말 감사하지. 그래, 감사해. 감사하다면요, 내가 나를 보면서 내가 깨닫는 게 있어요. 해보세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또 서로 나눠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이제 엄마들 얘기 나오면 저도 그냥 한참을 이렇게 글을 읽어보고 막 가슴이 적시고 어떻게 얘기를 해줘야 되나 이런 마음이 들 때가 많아요. 특히 아들, 딸 지금 유학으로 이게 이 캐나다에 보내시고 가슴 조이면서 처음에는 정말 그 가진 돈 있는 돈 없는 돈 다 챙겨서 이 유학으로 보내면서 또 넉넉하신 분들은 괜찮아요, 그나마. 근데 돈도 별로 없는데 아이 하나, 보통 하나 아니면 둘이잖아요. 그 하나 아이를 갖다가 유학을 보내놓고 얼떨결에, 다들 얼떨결에 보내죠. 좋은 곳에 보낸다고. 근데 2년 3년 지나고서 이제 아이가 고등학교 졸업할 때 되니까 대학을 가야 되는데 이제 이때부터 고민이 시작되고, 아, 이 아이가 정말 이제 여기서 대학도 가고 싶어하고, 처음에는 유학으로 한 1, 2년 생각하고 보내잖아요. 근데 애들이 거의 안 들어간다 그랬죠. 안 들어가요, 실제로. 그래서 여기서 대학을 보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정말 영주권 받을 수 있는 RNIP 지역 소도시로 가야 되냐. 아니면은 이 아이가 원하는 곳에 가도 되냐. 그리고 또 이 아이를 보내놓고 나서 그 심정 너무 잘 알아요. 얼떨결에 아이를 보냈지만 그 아이 크는 것도 못 보고, 엄마의 인생은 정말 이 아이들 자라는 모습에 이 희노애락이 다 담아 있잖아요. 그렇게 살면 안 되는데 저도 살아봤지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그걸 못 보고 살고 삶에 낙도 없고 희망도 없고 우울하기도 하고, 평생 아이와 떨어져서 이제 아이가 여기서 대학 가고 그러면 뻔하잖아요. 여기서 살게 돼버리니까 평생 떨어져서 살 거 생각하니까 삶의 의미도 못 느끼겠고 너무너무 정말 이게 우울하고 좀 절망적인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그래서 이 아이는 어디로 가야 될지, 그리고 이 엄마가 지금 아이가 대학 나와서 영주권 받아서 엄마를 초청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지, 이게 가능한 건지, 아니면은 이 엄마가 지금이라도 캐나다 와서 아이랑 같이 살면서 취업이라도 해서 뭘 학교라도 다녀서 빨리 같이 알아봐야 되는지, 이거를 이렇게 막 정말 복잡 미묘하죠. 아마 아이들 보내놓고 계신 분들은 지금 마음이 다 이러실 거예요. <laughs> 저도 100% 동감을 해요. 자, 근데 여러분, 이 사연 보내신 분도 잘 들으셔야 돼요. 감사부터 하세요. 지금 거기 계시는 거, 아이가 학교 잘 다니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그냥 감사하다 생각하시고요. 일단은 아이를 존중해 주세요. 고등학교까지 다 이제 올해 곧 졸업하시잖아요. 존중해 주고 그 아이가 선택한 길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게 하늘의 뜻일 거예요. 너무 엄마가 지금 한국에 있으면서 이 아이가 어떤 선택을 하고 있는데, 물론 조언해 줄 필요는 있어요. 근데 이렇게 가만히 상황을 보니까 지금 외곽 지역에 있는데, 이 아이는 외곽 지역에서 지금 살고 있으면요, 캐나다 어디 가도 잘 살아요. 왜요? 대도시에 있던 아이들은 사실 소도시 가기 힘듭니다. 근데 외곽 살던 애들은, 그리고 제가 소개한 RNIP직이나 캐나다 소도시들은요, 그렇게 소도시 그래도요, 시골이 아니에요. <laughs> 사실은 학교 있고 있을 거 다 있고 그래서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선택한 거를 일단 잘 보시고, 엄마는 여기에다가 막 불안하고 걱정하고 너무 지금 아이한테 올인하는데, 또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있어요. 아이가 커갈 때 바라보는 게 낚시 정말 좋아요. 근데 이 아이가 지금 사춘기도 지났고 이제 대학을 갈 아이고요. 여기 아이들이요, 한국도 그러지 않나요? 대학을 가는 순간 이 아이 눈에는 세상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친구와 애인, 자기의 미래, 자기 나이 또래의 관계 속에서 사회생활을 해나가는 게 이게 더 중요시하게 되고요. 엄마는 와서 있어봤자 목 빠지게 하루 종일 기다리고 아이 저녁에 잠깐 보고 밥 해주고 아이 잠깐 보고 이게 다예요. <laughs> 그리고 또 하나는 걱정되는 게, 지금 아빠가 온 가족이 그러니까 다 같이 온다 동의하면은 괜찮지만, 만약에 엄마 혼자 아이 혼자 있는 아이를 위해서 온다? 근데 이 아이는 대학에 갈 아이다? 엄마가 바로 어느 순간요, 영어도 안 돼요. 적응도 안 됐죠. 이 아이만 바라보게 되잖아요. 이 아이는 굉장히 바쁜 아이입니다. 엄마가 있음으로써 오히려 얘는 힘들어요. 왜? 영어 안 되니까 매사 얘한테 부탁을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징징거려요. 엄마들이 대부분 보면은. 그리고 잘 알지도 못하는데 얘를 간섭합니다. 얘는 이 사회에 적응이 돼서 아주 잘하고 있어요. <laughs> 안 돌아간다잖아요. 벌써. <laughs> 말 안 듣습니다. 근데 이런 아이를 보고만 있기에는 얘가 대학교 1, 2년, 3, 4년 나가서 사회생활하고 애인 만나면 끝나요. 엄마 안 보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실 건데요? 이게 문제예요. 우리 나이 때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아이를 고등학교 성인 되고 나면요, 우리 나이 때는요, 친구와 배우자가 더 중요한 때입니다.
지금 그곳에서도 멀리 있는 이 아이에 집착을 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외롭고 삶의 의미가 못 느끼는 거예요. 그리고 왜 우울해요? 감사하셔야 돼요. 이만큼에도 감사하고 이 아이가 더 잘 될 거라는 거 믿고 믿으셔야 돼요. 그냥 믿고 잘 되고 이만큼에 감사하고 얘한테 집착을 조금 내려놔 보세요. 내려놓으시고 거기서 내가 50, 60, 70, 80대까지 어떻게 재밌게 살 것인가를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 엄마들 정말 정신 차리셔야 돼요. 이 아이는 절대로 지 인생 따라 갑니다. 엄마가 오든 안 오든 얘는 잘 살아요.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히려 얘 엄마가 올수록 얘는 걸림돌이 됩니다. 이 엄마가. 왜? 저도 아이 키워보니까 엄마가 빨리 독립해서 나가줘야지 아이들이 날개를 달더라고요. 엄마가 징징거리고 아이들만 바라보고 있고 맨날 아프다 그러고 우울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애 둘 다 늘 긴장하고 내가 애 한참 그랬었어요. 긴장하고 불안해하고 더 자기네들이 엄마 아빠를 이게 책임져야 하는 게 이게 생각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짐스러워하는 걸 나중에 제가 알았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제 일하고 제 안 아프려고 해피런하고요. 정신 바짝 차리고 사는데 정말 내가 나한테 집중하고 내 운동하고 내 몸 챙기고 내 공부할 때가 정말 내가 행복하다는 걸 절실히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거의 끝나갔어요. 이 아이는 거의 다 키웠습니다. 그래서 한번 와서 잠깐 6개월 1년 왔다 잠깐 가는 거는 한번 와서 그것도 괜찮아요. 한번 오셔갖고 아이랑 6개월 1년만 살아보세요. 어떤가. <laughs> 살아보시고 나서 결정하는 걸 제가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온 가족이 다 정말로 와서 살 수 있으면 하는데 문제는 온 가족이 온다 하더라도 이 50 이제 넘어가고 이럴 건데 이 아이는 커가지고 나가버릴 건데 부부가 와서 그때 와서 이 아이 때문에 왔는데 이 아이는 커서 나가는데 적응도 안 되고 굉장히 힘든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준비가 돼가지고 진짜 나를 위해서 내가 정말 이런데 정말 자신이 있어서 이렇게 오는 거는 괜찮지만 얘 때문에 인해서 그 희노애락을 찾으려고 하시면은요 큰일 납니다. 정말 초점 어린 눈으로 여기서 사는 분들 여기 많이 계시거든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되니까 좀 이게 나를 먼저 추스리고 이 아이는 알아서 잘 큰다는 거 염두에 두시고, 그리고 이 아이가 여기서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교를 졸업하고 여기서 취직을 하게 되면 어디나 대도시 쪽보다는 소도시로 취업이 영주권 받기는 훨씬 수월해요. 그거를 감안하시고 이 엄마가 그래도 나 이 아이 아니면 죽겠다. 응? 이 아이 아니면 죽겠다. <laughs> 그러면 일단 오세요. 오셔가지고 한 6개월하고 1년 살아보시고 결정하셔도 안 늦어. 그 사이에 와서 영어 공부도 하시고 취업자도 좀 알아보시고 그리고 한번 살아보셔요. <laughs> 살만한지 안 한지. 근데 어쨌든 어떤 결정을 하시든 간에 여기 오시든 안 오시든 그 아이에 대한 집착은 사실은 굉장히 안 좋습니다. 거기에서 스스로 이렇게 내 인생길, 앞으로 100세 시대라잖아요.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이게 사실은 더 중요해요. 젊은 아이들은 다 사니까 너무 염려 마시고 거기에 포커스를 두시면서 한번 와서 보시고, 오시면 저도 한번 만나고 싶으면 만나시고 제가 만나드릴 테니까. 그래서 너무 이렇게 걱정하지 마시고, 아이랑 평생 떨어져 살아야 되는 게, 여러분도 친정 부모랑 평생 떨어져 살지 같이 사나요? 그리고 1년에 봐야 한두 번 보고, 그리고 앞으로 몰라요. 이 아이가 여기서 유학을 다 끝나고 한국 갈 수도 있고 여기 살 수도 있고, 그건 아무도 몰라요, 사실은. 그거를 어떻게 될 것이다 될 것이다 이게 할 필요는 없고, 또 부모님이 어쩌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여기에서 살 수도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으니까 지금 너무 그것 때문에 우울하고 막 이 사연 보니까 그냥 정말 이게 안타까워요. 근데 이럴 때 살짝 아이 와서 며칠 살아봐요. 살짝 와서 아이랑 한두 달 이렇게 살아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게 집착을 하지 마시고 기운 내시고, 어떻게 해요? 산책하면서 이게 happy walking, happy run 하시면서 나한테 포커스 맞추세요. 내가 누구인지 알고 내가 어떤 엄마인지를 한번 보셔요. 이런 엄마가 그 아이한테 어떤 모습으로 보일지도 꼭 보셔야 돼요. 이거는 나 혼자 뛰면서 나 혼자 걸으면서 생각하셔야 돼. 그러면은 내가 그 다음에 나를 알고 나면은 내가 정말 내가 어떻게 하겠다? 정말 가야 되겠다? 말아야 되겠다? 그런 선택이 주어지고요. 정말 그래도 오시고 싶다 그러면은 제 영상들 다 보시면 어떤 방법으로 어디로 가는 게 현명한지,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 누구 말을 들어야 되는지 안 들어야 되는지까지 다 나옵니다. 그리고 선택은 본인이 하기 때문에 각 사이트마다 이렇게 들어가서 캐나다 칼리지고 시 어디나 제가 홈페이지를 많이 올려놨기 때문에 들어가서 이렇게 보셔요. 보시면은 진짜 오고 싶으면 길이 보일 것입니다. 다른 엄마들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지금 아이들 유학 보내는 엄마들 그냥 아빠는 내팽개치고 이 아이들 때문에 막 오려고 하시는 분도 꽤 많은데 저는 극구 말립니다. 왜? 그 아이들은 엄마 아빠가 좋긴 하지만 지 인생을 찾아서 자기 가정을 찾아서 우리처럼 똑같이 지 아이들을 키우면서 자기 세상으로 가요. <laughs> 그게 금방 옵니다. 거기에 쫓아가지 제가 말란 얘기예요. 그래서 현재 머무시는 곳에 감사하면서, 그러면 내가 행복해지고 기운나고 건강해지셔야 돼요. 오히려 각자 사는 곳에서 행복하게 살다 보면은 더 좋은 길이 열릴 겁니다. 여러분, 감사하기예요. 감사한 마음이 충만할수록 여러분은 행복해지실 것입니다. 그래서 힘내시고 너무 걱정 말아요. 내가 걱정하지 않은 것도 어떤 때는 터지고 내가 걱정했던 게 절대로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그 시간에 우리 그냥 감사해요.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여러분 5분 10분 나한테 이거 막 해봐. 그냥 감사하다 감사하다 감사한다 감사하다 감사하다 하니까 감사한 거 생각밖에 안 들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또 만나요.